아, 지금 한 일곱 시 돼가고요. 요금은 오만 원이고요. 일단 콜을 좀 골라 보겠습니다. 아, 이거 보정동에 온 지 삼십오 분이 지났는데 열 시 피크타임 때 삼십 분 이상을 죽다니, 야, 이거 뭐 출혈이 큽니다. 한 열 시부터 열두 시 한 이십 분까지였을 거예요. 그래서 콜을 못 잡아가지고. 요금은 구만 원입니다. 이 콜이 나를 살려주네요. 그래도. 안녕하세요. 남차 타는 남자입니다. 오늘 사월 이십팔일 수요일입니다. 아, 어제 비가 좀 와서 그런지 약간 찬바람이 있습니다. 근데 뭐 추울 정도는 아니고 그냥 선선하고 일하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. 아, 지금 한 일곱 시 돼가고요. 어, 지금 일곱 시 십 분 예약으로 잭 니클라우스 골프장에서 압구정동 가는 콜입니다. 요금은 오만 원이고요. 어, 운행 시간은 대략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십 분 사이로 나오는데, 아, 갈 때 더 막힐지 풀릴지 좀 <laughs> 모르겠네요. 시간대가 좀 애매해서. 아, 오늘 낮에는 좀 콜을 못 탔어요. 낮에 좀 몇 개라도 해주면, 어, 저녁 일하기 좀 편한데 좀 낮에는 못했어요. 콜도 없기도 하고, 아, 요즘에 정말 낮콜 잡기도 힘들어요. 야, 조금이라도 하려고 하는데도, 아, 좀 만만한 콜이 <laughs> 안 뜨네요. 낮에. 저녁에 일이 없으니까 낮에도 덩달아서 <laughs> 일이 없는 것 같아요, 요즘에. 아, 참 힘든 시기입니다. 에, 오늘도 뭐 일하는 시간은 짧지만 뭐 피크 뭐 열한 시 길어봤자 열두 시까지뿐 일 하겠어요. 아, 또 바쁘게 다녀야지 뭐 고르면은 별로 못할 것 같아요. 하여튼 닥치는 대로 타야 되는데 일단 강남 쪽으로 가니까 외곽으로 아니고, 외곽으로 가면 좀이라도 고르겠지만 강남으로 가서 이제 앞에 보이는 대로 막 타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이제 그런 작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도 한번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아, 시청하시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운행 끝냈습니다. 아, 딱 한 시간 걸렸네요. 지금 여덟 시 이십 분 됐고요. 아, 아직까진 콜이 여기 많이 뜨는 것 같진 않아요. 그래도 조만간 좋은 콜이 하나 뜰 것 같습니다. 아, 일단 좋은 콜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. 에, 콜 일단 하나 잡았습니다. 지금 요 바로 옆에 그 청담동 쪽에서 서초 가는 콜이고요. 요금은 이만 원입니다. 아, 좀 멀리 가는 거 좀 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요게 돼버렸어요. 아, 일단 서초동 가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. 예, 운행 끝냈습니다. 한 뭐 십오 분, 이십 분 가량 운행한 것 같고요. 지금 아홉 시 정도 됐네요. 아, 저 콜이 좀, 좀 괜찮은 콜이 아직은 안 뜨는데, 자, 좀, 좀 기다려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뭐 뜬다고 넙뚝 잡을 게 아니고 약간 기다려 봐야 할 것 같아요.
네, 한번 좋은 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콜 잡았습니다. 역삼동에서 보정동 가는 콜이고요. 요금은 사만 원입니다. 아, 뭐 무지하게 좋은 콜은 없네요. 요것도 괜찮은 콜 같습니다. 예, 이따 보정동 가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. 운행 끝냈습니다. 한 삼십 분 정도 운행했네요. 지금 딱 열 시가 됐고요. 아, 자동이 좀 몇 개 올라다가 좀 많은 것 같은데 이제 열 시니까 아무리 죽전이라도 좀 뭐 열 시에 좀 콜이 좀 뜨겠죠. 일단 콜을 좀 골라 보겠습니다. 여기서 뭐 대충 타는 게 아니고 이제 조금 좀 골라야 할 것 같아요. 네, 한번 좋은 콜 잡아 보겠습니다. 어, 보정동 온 지 지금 삼십오 분이 넘었는데 자동은 막 지금 그래도 들어오는데, 아, 손가락이 눌러지는 콜이 한 개도 없습니다. 야, 예전부터 이쪽 보정동 오면은 어, 시간 죽는 대로 좀 유명했었는데 여지 없습니다. 아, 그래도 어쩌겠어요. 좀 기다려 봐야죠. 일단 계속 기다려 보겠습니다. 예, 지금 미금역에 왔습니다. 아유, 답이 없네요. 어, 올라가는 거 잡고서는 좀 위에 좀 시작하려고 그랬는데, 아, 생각처럼 안 됐어요. 아, 대리 참, 대리 일 진짜 힘드네요. 아, 일단 빨리 강남으로 가서 강남 삥바리 몇 개 타는 게, 그러고서는 인천 잡는 게 나을 것 같아. 여기다가는 죽도 밥도 안 될 것 같습니다. 아, 아까 보정동 갔다가 바로 버스나 타고 정자역이나 글로 빨리 가는 게 맞았는데, 아, 내가 옛날부터, 아, 예전부터 보정 가면은 죽는다, 여기는 절대 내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나온다 막 그랬던 기억이 <laughs> 지금도 다시 또 생각이 나네요. 아, 여지 없습니다. 아, 모르겠습니다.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하실 수도 있는데 이상하게 저는 안 맞아요. 여기 보정, 그리고 어, 어젠가 그저께 갔던데 안양 평촌, 아, 저는 진짜 진짜 안 좋습니다. 야, 일단 빨리 강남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예, 바로 콜 잡았습니다. 아, 오늘 같은 날도 참, 참 드무네요. 지금 열두 시 한 이십 분가량 됐는데 저기 을지로에서 콜이 하나 떴어요. 근데 잡, 잡을까 말까 했는데 택시상 보니까 한 십사 분, 십오 분이면 가겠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잡고서는 택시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어, 을지로에서 교하 와동동 경유해서 서창 가는 콜이고요. 요금은 구만 원입니다. 어, 저번에 한번 우-, 운행했던 고객님 같아요. 이거 그때 한 운행 한 시간 삼십 분가량 좀 걸렸더라고요. 아, 일단 요거라도 걸려서 정말 다행입니다. 이따 서창동 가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. 서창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지금 두 시가량 됐고요. 아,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운행한 것 같아요. 아, 오늘 완전히 망가질 수 있었는데 이 콜이 나를 살려주네요. 그래도 정말 다행입니다.
이게 저번에 한번 운행했던 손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번에 한번 택시 한번 타고 간 적이 있어서 거리가 되는데도 금방 간다는 걸 내가 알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잡았다고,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아까 보정동에서 야, 그 열 시에 끝나서 있는데 콜은 계속 올라오는데, 야, 정말 진짜 손가락이 안 가는 갈 수 없는 콜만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강남까지 왔는데, 강남에선, 야, 강남에서도 마저 콜이 진짜 하나도 없더라고요. 어, 갈수록 막 저녁 늦게 뭐 열 시, 한 열한 시 지나면 그래도 바닥에 깔리는 게 그래도 그나마 있었는데, 어, 갈수록 계속 없어지는 것 같네요. 야, 이거 아주 심각합니다. 아, 일단 왔는데 여기서 송도 가는 게 또 문제긴 합니다. 뭐 강남에서 송도 오는 거나 여기서 송도 가는 거나 <laughs> 매한가지 좀 어려운 거는 똑같아요. 아, 그래도 좀 그래도 가까우니까 한번 좀 시간을 두고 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네, 콜 잡았습니다. 아, 지금 남천동에서 그 송도 들어가는 콜이고요. 요금은 이만 원입니다. 근데 그 남천동이 여기가 좀 거리가 좀 떨어져 있어요. 그 택시비가 한 육천 원? 육천 원 정도 나오겠네요. 아, 그래도 이거 잡고 가야죠. 집에 가는 건데 육천 원이 아깝지 않죠. 예, 이따 다시 송도 가서 카메라 켜겠습니다. 예, 송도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. 아, 지금 세 시 정각 돼가고요. 아, 오늘 정말 반전에 반전을 거듭한 하루 같아요. 아, 보정동에서 진짜 콜이 없어서 강남까지 올라와서 한 열 시부터 열두 시 한 이십 분까지였을 거예요. 계속 콜을 못 잡아가지고 이제 열두 시 반이 막 차니까, 아, 됐다, 그냥 버스 타고 그냥 내려가 되겠다. 그럴 찰나에 또 괜찮은 콜이 하나 또 딱 잡혀주네요. 야, 그 대리가, 이거 대리일이 이거 참 모르는 것 같습니다. 이거 짧은 하루에도 이런데 뭐 오죽하겠어요. 아, 정말 스펙타클합니다. 예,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망가지진 않고 다행히 어느 정도 하고 들어와서 다행입니다. 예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